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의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고난의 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십니다. 룻기에 보면 베들레헴을 떠났던 나오미는 고난 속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나오미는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나오미가 의지하고 믿음으로 돌아왔을 때 나오미가 알지 못하는 길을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룻기 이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니 하나님은 보아스를 예비하여 나오미를 도와주시고 나오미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을 기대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룻은 베들레헴에 돌아와서 시어머니와 자신이 살기 위해서 살아갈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룻은 당시가 보리 추수 시기였기 때문에 밭에 나가서 이삭 줍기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허락을 구했습니다. 룻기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룻은 이제 베들레헴이라는 낯선 땅에 왔으니 어디를 가서 이삭을 주어야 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에게 먼저 물은 것입니다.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곳에 가서 이삭을 줍겠다고 말한 것이지요. 시어머니 나오미는 그것이 좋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를 통하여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룻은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고 살았습니다. 룻의 고백을 들어보면 자신이 밭으로 나가면 누군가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며 그 사람을 따라서 이삭을 주울 것이라는 것을 그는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사람을 보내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룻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라고 말합니다. 보아스가 자기의 밭에 와서 보니 알지 못하는 이방인이 와서 자신의 밭에서 열심히 이삭을 줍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는 궁금해서 이 여인이 누구인지를 물었습니다. 그 여인이 나오미의 며느리 룻이며 아침부터 지금까지 이삭을 줍고 있다고 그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보아스는 룻의 아름다운 헌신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보아스는 이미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돌아왔으며 그의 이방인 며느리 룻과 함께 왔다는 소문을 익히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그 룻이 다른 사람의 밭이 아닌 자신의 밭에 와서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하여 이삭을 줍고 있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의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애쓰고 있는 룻이 한편으로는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룻을 도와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지요. 하나님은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돕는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우연이라는 방법으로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룻기 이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라고 말합니다. 룻이 보아스를 우연히 만난 것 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방법입니다. 룻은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어머니를 돕기 위하여 애쓰고 있는 룻의 믿음을 보시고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보아스의 밭에 가게 하신 것입니다. 인생은 심는 대로 거둡니다. 룻이 하나님을 믿고 시어머니를 봉양하는 헌신하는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심는 대로 거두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연 속에서 심고 거둠의 법칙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농부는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때가 되면 열매를 맺어 추수를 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씨앗을 심고 추수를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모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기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들렸느니라. 여호와께서 내 행한 일을 보응하시기를 원하며 라고 말합니다. 보아스가 룻을 도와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한 것은 룻이 시어머니에게 심었던 헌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으로서 시어머니를 위하여 헌신하는 룻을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심은 사랑, 그가 심은 헌신, 그가 심은 배려를 기억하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아스를 통하여 룻에게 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룻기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심은 대로 보답해 주시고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헌신과 사랑을 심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처럼 우리도 사랑을 심고 헌신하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헌신을 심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도 매일 연약한 사람들에게 사랑과 헌신을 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In the beauty and the shame.